네. 이 주변 정리했잖아요.
예,
어. 그리고 요쪽에 라인은 안 잡을게요. 왜냐면 뒤로 넘어가 여기가.
예,
근데 잡아버리면 안 되겠죠. 여기 라인만 잡고 요 정도는 그냥 아쉬워도 어, 이렇게 놔두고 지금 그냥 머리카락 부분 좀 해볼까요?
예.
그냥 라인으로 좀 강조를 해줘야지 여기서는 이미 좀 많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선생님 근데 이 붓이 너무 갈라지는데? 더 좋은 붓 없나?
어, 이게 원래 있던 거.
음.
끄지 좀 봐봐.
선생님 이거 다듬어서 그냥 할게요. 선생님 그냥 와요.
네.
자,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또 머리가 자연스럽게 흘러야 돼. 너무 작아가지고 선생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센치지 지금? 한 오, 오 센티미터 좀 더 되나? 오 점 오 정도? 응.
넓은 종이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니 근데 작으니까 표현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괜찮아요. 근데 머리가 좀 자연스럽게 흘러야지. 좀 긴 것도 있고 좀 짧은 것도 있고 좀 자연스럽게.
음,
이것도 흰색 쓰려고요.
아,
응. 와, 선생님 이거 진짜 너무 작아서 그리다 눈알 튀어나오겠다. 발이 너무 크죠? 이쪽 발이 너무 커. 이 정도에서 원래 끝나야 돼. 이 정도에서.
대강 그린 티가 나네.
음. 약간 치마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가 있으니까 살짝만. 살짝만. 여기에서는 선생님 특별히 막 명암을 지금 이미 명암은 크게 나와 있는 상태여가지고 아웃라인을 강조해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음. 다 강조하지 말고 아래쪽 그림자 있는데
팔을 좀 양을 키울 수는 있나요?
양을 조금 덮어서 줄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양이 좀 많이 커져요. 그래도 이, 여기를 차라리 덮어버리는 게.
음. 그 양을 좀 하얗게 바꾸려고 내가 먹살을 다 따버려가지고.
음. 음. 지금 사람은 특별하게 막 고칠 게 많이 없어요. 덮어볼게요. 원래 양이 머리가 되게 작아요. 원래는.
음, 맞아.
머리가 적고 어, 몸이 좀 커. 털 때문에.
나는 지금 저쪽으로 비껴서 이렇게 앞모습만 표현한다고 내 딴에는 지금.
어. 어, 어. 음. 일단 좀 덮어주고. 얘는 지금 펄이나 이런 걸로 해놔가지고 조금 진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물감이.
네. 얘를 처음에 그려놨는데 개, 강아지 같아가지고 내가 그렇게 은색 펄로 꼬부리를 해놓은 거야.
음. 왜냐면 얼굴형이 너무 오동통해.
응.
얼굴형이 더 얍상하게 빠져야 돼요.
아,
원래 그 양이 약간 그, 어, 어, 얍상한데 이제 캐릭이니까 상관은 없어요.
어, 양을 안 보고 그랬어.
이걸 뭐 지금 사실화가 아니잖아요.
응.
캐릭으로 내가 그 양의 뽀송뽀송한 그런, 어, 느낌, 성격을 나타내는 거니까 괜찮아요. 귀엽게 해도 괜찮아요. 이 사람도 좀 귀엽잖아. 얘는 조금 키워줘서. 또 이제 시각적으로 저희가 이런 식으로 구도가 잘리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는 머릿속으로 이 손이 한없이 어디까지 나가지? 이런 걸 생각한단 말이에요. 우리 뇌가.
네.
그러니까 여기를 적절하게 잘라줘서 여기서 끝났다라는 거를 알려줘야 돼. 그래서 소매를 끊고 살색이 좀 나와줘야 돼.
아,
그래야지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요. 구도에.
그러겠네요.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몸으로 조금 하고 이제 여기도 같이 어, 그죠.
여, 여전히 팔이 길어 보이네. 거기서 안 끊어줬어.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끊어줘야 돼.
음.
그리고 얘도 위쪽만 명암을 주세요. 그리고 이런 펄감을 주고 싶다. 그러면 마른 다음에 위에다 살짝 주면 돼요. 얘는 막 너무 작은 애인데 꾸불꾸불꾸불 이거 다 표현할 필요 없어요. 빛만 표현해도 돼요. 밝고 어두움만 표현해도 아, 얘 뽀송뽀송한 양이구나. 응. 털이 뽀송뽀송하구나. 그 느낌이 나야 되는 거잖아요. 양은.
네.
양인데 막 좀 징그럽다는 느낌 나면 안 되잖아요. 무늬 자체에서. 그리고 원래 양의 귀는 다 파묻혀 있긴 한데 양의 얼굴하고 귀가 조금 진해요. 색깔이.
음.
음, 근데 여긴 연결시켰으니까 지금 연결한 거예요.
음, 자, 이 정도로 해놓고 피부톤을 양이 원래 흰색이 아니라 피 살색에 조금 가깝게 하면 지금 양이 너무 하얗다 얼굴이. 물로 부벼주고요. 이렇게 약간 이거 다리하고 조금 맞춰주고, 그리고 원래 양다리는 더 진해요. 그 여기 있는 발로 올수록 조금 더 진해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지나치게 좀 차이가 나잖아요, 두께가. 여기서 살짝 줄여줘요. 줄여주고 이 부분을 머리카락으로
그림 잘 그려야 되는데.
음, 이렇게 중간에 수정하기 힘든 애들은 스케치가 정확해야 돼요.
그러니까.
음. 그래도 여기서 한번 끊어주니까 팔이 길게 안 보이죠?
네. 안정감이 생기네.
응.
응. 그러구나.
그리고 여기 지금 손이 녹색에 묻혔단 말이에요.
음. 풀숲에.
어, 이거를 어, 아니, 아니 자연스럽게 묻혀도 괜찮은데 그냥 안 칠해진 것 같은 느낌이 나면 안 돼요.
그럼 안 될까요? 음. 칠했는데.
음, 칠했는데 그런 느낌이 나니까 음, 피부톤을 조금 여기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살짝. 지금 피부색이 아니라 녹색으로 나와버려가지고 살짝만 올려줘도, 음, 여기도 마찬가지. 살짝 됐어요.
얼굴을 막 진하게 하면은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연한 그림인데 라인이랑 너무 진하게 줘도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기 지금 하얗게 보이는 이런데 거기도 색이 좀 들어가야죠. 머리카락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도 있으니까 살짝. 음, 그래야지 좀 안정감이 생기죠. 그림자 부분 살짝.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한국화를 그리거나 뭐 민화를 하거나 뭐 이런 재료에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림을 그리는 거는 재료가 아니라 이거를 표현하는 방법인데, 내가 얘를 약간 사실적인 그런, 어, 조형 원리에 의해서 표현을 한다. 아니면 그냥 완전 평면으로 표현한다. 그래서 라인만 강조해 주느냐. 그럼 라인을 강조 안 할 거야, 나는 애초에. 그러면 일종의 이런 명암이 나타나고 뭐 간단한 스케치지만 그런 게 나타난다 하면은 그 가장 기본적인 색을 칠하는 그 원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얘가 이 차원에다가 우리가 삼 차원 옮기는 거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그러면은 그림자를 하더라도 더 깊숙한 그림자, 음, 쑥 퍼지는 그림자, 물체하고 이 물체가 맞닿는데 그 부분이 허해진다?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그런 정확하게 빛이 들어가서 그런, 어, 어디가 어두워지고 이런 계산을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훨씬 더 자연스럽다. 보는 이로 하여금 더 편안하고, 이런 데도 조금 더 메꿔줘야죠. 이런 데도 이렇게. 음, 얘는 이제 이 밑에는 약간 그림자가 생기니까 그 앉은 풀밭은 조금 더 진하게 해주는 거예요. 하지만 풀밭이라는 걸 감안해서 뭐 칼처럼 쫙 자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뭐 부비듯이 해준다든지 풀의 느낌을 붓끝으로 이렇게 내주면서 해줘야죠. 이렇게. 굳이 양말 안 신겨도 되겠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풀밭에 조금 안정감 있게 누워있는 느낌. 아이고, 화면이 <laughs> 네, 여기까지. 어, 여기 너무 잘했다, 호수. 잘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음, 아주 좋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